패션로마서 오 장. 우리의 새로운 생명. 예수께 대한 우리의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옮기시고 우리가 그분의 눈에 흠이 없다 선언하십니다. 이는 곧 우리가 하나님과 참되고 끊임없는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은 기름 부음 받으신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결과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완전한 관계에 들어갈 수 있는 경이로운 은혜를 보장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를 바라는 중에 우리 안에 넘치듯 터져나오는 이 기쁨이 어찌 그리 큰지요. 그러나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심지어 환난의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가 기쁨에 차올라 확신하는 것은 우리가 받은 환난이 우리 속에 인내를 기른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는 우리의 인격을 연단하고 연단된 인격은 다시금 우리로 소망을 갖게 합니다. 이 소망은 한낱 사라질 허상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안에 사시는 성령을 통해 우리 마음속에 폭포수처럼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인들이 아직 자기 스스로를 구하기에 너무나도 무력하고 약하며 아무 힘이 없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죽으시며 죄인들을 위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어느 누가 악인을 위하여 스스로 죽임을 당하겠습니까? 만약 진정으로 고귀한 사람을 위해 스스로 목숨을 내놓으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갈 길 잃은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분의 강렬한 사랑을 확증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한 그분의 한결같은 사랑에 관해 할 이야기가 아직도 무궁무진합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듣게 된 하나님의 강력한 선언의 말씀은 너희는 이제 내가 보기에 의롭다 입니다. 그렇기에 예수의 희생으로 인하여 여러분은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받지 않을 것입니다. 곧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에 그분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것은 화목하게 된 것 이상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아들의 부활 생명을 누리게 하셨으니 더 이상 죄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는 승리의 기쁨이 가득하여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새로운 관계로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였을 때에 온 세상이 그 죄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죄를 경험하면서 그 결과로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마치 인류 전체가 죄를 지은 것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죄를 따라 사망이 들어왔고 모든 사람 위에 그 그림자를 드리웠으니 이는 우리 모두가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기록된 율법을 인류에게 주기 전에도 죄는 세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록된 율법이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록 인류가 아담이 범한 방식으로 주님의 명령을 어긴 것은 아니었어도 아담으로부터 모세의 때까지 사망이 그들 위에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은 장차 오실 분인 메시아의 모형이었습니다. 아담의 범죄와 우리가 받은 은혜는 서로 비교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은혜의 규모가 지은 범죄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죽은 것은 진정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메시아 되시는 예수 한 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을 받아주시고 또 넘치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루 말할 수 없이 크십니다. 또 넘치도록 거저주시는 이 선물은 죄 지은 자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던 심판보다 훨씬 큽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심판과 사형을 선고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의 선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많이, 수많은 실패로부터 자유케 하셨고 우리에게 무죄를 선고하시고 하나님의 완벽한 의로우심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사망이 한때는 우리를 그의 장악력 아래 두고 한 사람의 어리석음으로 모든 인류 위에 왕으로 통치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를 헤아릴 수 없이 크신 은혜의 손으로 붙드시고 우리로 생명 안에서 왕으로 통치하게 하신 유일한 분 메시아 예수로 인하여 완전한 의의 선물을 통해 우리가 왕과 같은 당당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즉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정죄에 이르렀던 것 같이 예수의 의로운 희생으로 인하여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의롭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니 이제 모든, 이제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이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죄인에 이르도록 문을 열어 놓았던 것처럼 한 사람의 순종함이 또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온전히 의롭다 여겨지고 받을 만하신 존재가 되게 하는 문을 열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율법이 들어와 사람의 죄의 실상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죄악이 더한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쳐 더 많은 승리를 가져다 주셨, 주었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이제 또한 죄를 정복하시는 은혜가 의로움을 통하여 왕으로 우리 위에 다스리셔서 우리 주 예수 곧 메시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